네, 법인카드 사용 내역 거짓 신고 의혹에다가 사교육 회사 주식 보유 문제 등으로 논란의 중심에 섰던 인물이 조성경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제1차관인데요. 추가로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이번에는 논문 표절 의혹이 제기됐는데요. 바로 이 의혹을 제기한 단체 가운데 한 곳이 바로 한국대학교수협의회인데 이 협의회의 최태호 대표 연결해서 이야기 자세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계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네.
최태호입니다.
근데 좀 제가 좀 약간 그러니까 먼저 그러니까 이 질문부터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조성경 차관이 차관이 된 게 지난 6월이잖아요.
예, 예.
근데 지금 와서 이제 그 조성경 차관 개인 문제가 이제 계속 제기되는 게 약간의 좀 시차가 있는 것 같아서 이게 어떻게 된 연유인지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요런 거는 우리 관계없이 지난 10여 년 전부터 우리는 오랜 기간 동안 사교육 카르텔 분석하고 모니터링을 해왔거든요.
네네네.
그게 현직 대통령실, 정부 고위공무원 전부 다 하는데 그 중에 조성경 차관까지 이제 연결된 것이죠.
음,
거기에 사교육 문제라든가 대학 관련 이런 것이 다 들어왔던 것입니다.
학계, 네. 이게 뭐 학계나 이런 데서 일정하게 좀 얘기가 됐는데 언론에서 보도되는 게 최근 그냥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예, 그 전부터 우리는 조사를 해왔었던 거죠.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요번에 제기하신 논문 표절 의혹 있잖아요. 좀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예. 일단은 박사학위 논문에서 한 48% 정도가 표절이 돼 있다고 나왔는데, 이 표절이라는 것은 우리 학계에서는 용납하지 않는 것이거든요.
네. 예.
너무나 큰 문제고, 그 이전에 학회에 발표했던 것을 인용 표기도 없이 그냥 그대로 거의 100% 썼거든요.
네.
이렇게 된 것은 문제가 심각한 것이죠.
자기 표절을 했다라는 거죠. 자기가 이전에 발표한 논문을 박사학위 논문에 그대로 게재했다.
그렇죠. 11월 달에 2012년, 11년 12월 달에 논문을 발간하고 2012년 2월 달에 박사학위를 취득했거든요.
네. 네.
그렇게 되면 그 논문에 있는 것을 2011년 12월에 했다는 것을 표기를 해줘야 표절이 아닌데 이걸 그대로 거의 100% 쓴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표절률이 48%나 나오게 되겠죠.
48% 거의 절반이 표절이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게 된다면은 우리 학교에서는 13% 넘으면은 우리 학교에서는 거부를 하거든요.
어.
엄청난 프로테이지죠. 예.
근데 지금 그러면 제가 좀 의아한 게 박사학위 논문이잖아요.
예. 예, 예.
그럼 박사학위 논문이니까 당연히 심사 과정을 거치게 되잖아요. 정밀한. 그러면 이게 심사 과정에서 왜 이게 안 걸러진 겁니까?
그렇죠. 예. 안 걸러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 2011년 12월이니까 바로 직전에 발표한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것을 심사위원들이 살펴보기에는 시기적으로 촉박한 거죠.
아, 이게 좀 논문이 돌아가지고 인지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그렇죠. 등재학회지에 올려가고 KCI에서 등재를 하고 이렇게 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기 전에 이 박사학위에 같이 써버린 거죠.
음. 네. 아, 거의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인접해서 그러니까 그 표절을 했다.
그렇죠. 예, 예.
아, 예, 예. 근데 그 조성경 차관 측은 일부 논문을 발췌해서 연구윤리 위반을 주장하는 건 악의적 명예훼손이다.
예.
이렇게 반박을 하던데 어떤 말씀 주시겠어요?
아, 글쎄, 그거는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예.
박사학위 논문은 한 200페이지 넘잖아요.
예.
그리고 학회지 논문은 보통 17페이지, 18페이지 정도 되거든요.
예.
이거를 계속 박사학위 논문에 하면서 부풀려 나가는 거죠.
음.
그렇게 되면은 사실은 학회지에 있는 논문은 100% 다 거기에 들어가는 게 되죠. 그 일부만 했다는 것이 아니고 박사학위 논문에서 그 논문을 그대로 인용했다고.
음. 네.
인용하면은 인용했다는 그 저걸 해줘야 되거든요.
네네네.
인용부호를 하든지 각주를 달든지.
예. 그렇죠.
그런 것이 전혀 없는 것이 큰 문제죠.
그러면 이 박사학위 논문 말고 혹시 그 뒤에도 표절 의혹이 제기된 논문이 있습니까?
저희가 드린 보도자료 7쪽에 보면은 그게 자세히 나옵니다.
예.
그래서 17%, 13%, 13%, 16% 이렇게 나와 있다는 그 보고서를 저희가 작성해서 드렸는데 사실 논문을 그렇게 많이 안 쓰셨어요, 이분은.
음. 네. 아, 그랬나요? 예.
그러니까 논문보다는 사실 사업을 많이 하셨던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그다음에 지금 또 하나 지금 제기된 의혹이 명지대 교수 임용 과정에 대한 의혹도 좀 제기가 됐는데요.
예, 예.
이게 어떤 내용입니까?
이 명지대 교수 임용 과정에 그게 바로 그 심사위원이었었죠, 그분이.
아, 박사학위 논문 심사위원?
그 총장으로 계실 때. 예, 예.
예.
그러면서 명지대에 이제 들어가시게 된 거거든요.
어,
근데 명지대에 들어가는 게 사실은 그 당시 논문이라든가 실적이라든가 충분히 돼야 되거든요. 우리 학교 같으면 보통 400% 이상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어,
근데 그 당시 지금까지 한 것이 저희가 확인한 거는 뭐 몇 개가 되지 않거든요.
어,
10개 남짓 되는데 이 정도 가지고 대학 총장으로 간다는, 아니, 대학 총장이 아니라 교수에 임용된다는 것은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음. 쉽게 하면 그 학업 성취에 대한 평가로 그러니까 교수로 임용된 게 아니라 연줄로 임용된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이네요. 그럼 간단히 이야기를 하면.
그렇죠. 그러니까 그분이 장관의 총장 하실 때 조성경 교수를 뽑았거든요.
예. 음.
그렇게 되면 누가 뭐라 해도 이건 뭐 대학 내 임용 카르텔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겠어요?
정리하면 조성경 차관이 명지대 교수로 임용될 때 명지대 총장이 박사학위 논문 심사위원이었다.
그렇죠. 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야기가.
예, 예. 그렇게 연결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 인연으로 결국은 그 교수에 임명된 거 아니냐 이런 지금 그 의혹 제기신 거고요.
그렇죠.
아, 또 제기됐던 의혹이 법인카드 사적 유용 의혹이잖아요.
예, 예.
사적 사용이 없었다고 주장하던데요. 조성경 차관.
<laughs> 믿는 사람이 있나요? 요즘 계속 뉴스에도 나오고 어제 또 뭐 전세집 얘기도 나오고 그러던데 이런 문제가 다 사실은 확실하게 보여주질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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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사교육 문제 같은 경우도 우리가 그 사교육 카르텔을 하다 보니까 어머니 이름으로 본인 명의로 이렇게 된 게 많이 나왔거든요.
음. 아하, 예.
그리고 급하게 매각했다는 것이 또 드러났고요.
예.
그렇다면 이쪽에 굉장히 박식한 지식을 갖고 계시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법인카드도 그런 면에서
이쪽이라고 하는 게 이른바 이권이라든지 사적 이익 이런 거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잘 활용을 하셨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 지금 잠깐 그 대표님이 말씀해 주셨던 그 사교육업체 주식 보유 문제 있잖아요.
예, 예.
그 2022년 6월부터 8월 사이에 모두 처분한 만큼 이런 문제 제기는 음해성이다.
예.
이런 반박이 나왔거든요. 어떤 말씀 주시겠습니까?
처분한 시기가 대통령 비서관으로 들어가서 이제 후회한 거잖아요.
네네네.
그 이전까지만 해도 무슨 주식을 342주, 배우자 이름으로, 어머니 이름으로 8주, 또 어머니 이름으로 8주, 다시 어머니 이름으로 50주, 또 어머니 이름으로 35주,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있었다는 것은 그 사교육 카르텔에 많이 관심이 있으셨다는 것을 반증하는 거죠.
음. 네. 음. 네. 예. 자, 여기서 하나 좀 그 추가 설명 좀 부탁을 드릴게요. 그냥 그러니까 공직자가 되기 전에 사교육업체의 주식을 가지고 있는 게 왜 문제였다고 보시는 겁니까?
예. 사교육하기 전부터, 공직자가 되기 전부터 그쪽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그쪽에 카르텔에 그리고 저 사업을 많이 하셨잖아요.
네. 네.
저기 전 장관님 뭘로 해서 했는지 모르지만은 저희가 파악한 바로는 이 사업한 내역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이권 사업에 개입 뭔가
이권 사업화인 개입한 것이 지금 연변으로 따지면 제가 30개를 지금 찾아 놓았거든요.
30개요?
논문에 비해서는 사업이 굉장히 많죠. 예를 들면은 뭐 2000년도 원자력 사고 운영에 관한 연구 해가지고 이게 이제 22년도에 있었던 것이고 2006년도에 국민의 원자력 이해를 위한 무슨 시스템 개발 이렇게 해갖고 30개를 하셨단 말이죠.
음. 음. 예. 네.
이런 거하고 다 카르텔이 왜 다 연결이 없겠습니까? 당연히.
그러면 그 대표님 제가 한번 이렇게 여쭤볼게요. 이분이 그 용산 비서실을 거쳐서 차관이 된 거잖아요. 그러면 이 과정에서 당연히 인사검증 대상에 올랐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지금 대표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나 학계에서 지적하고 있는 문제는 인사검증 과정에서 얼마든지 걸러질 수 있었던 내용이라고 보세요?
그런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 주식을 다 처분한 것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현 정권 하에서는 주식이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죠.
네. 네.
하지만은 그 이전에 이미 그거에 관심을 많이 있었고 그것은 본인의 그 잘못이지요.
예.
사실은 그럼 다 가질 말았어야죠.
가지를 말았어야 된다, 아예.
차관이. 그럼요. 예.
자, 그러면 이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교수님?
저는 뭐 결국은 경질될 것으로 보고 있어요. 계속 뭐 여기저기서 많이 말씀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또 저희 같은 경우에는 감사원 통해서 감사를 좀 요청도 할 것이고요.
네.
또 뭐 아주대, 고대, 명지대 여기에도 국민감사를 곧 청구할 것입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대학에는 징계 요구도 할 것이고 연구 진실성위원회도 개최하고 이렇게 해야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조성경 차관 측에서 법적 조치를 언급했던데 어떤 입장이십니까, 이에 대해서는?
그렇게 된다면 그분이 오히려 힘을 잃지 않겠어요?
네.
본인의 것이 계속 밖으로 나오게 될 텐데 그러진 않을 것이라고 보고, 제가 개인적으로 MBC에 부탁을 드리고 싶다면은 이 조성경 차관 그렇게 자신 있고 뭐 법적으로 조치하고 싶다면은 우리 측의 인사 한 명하고 1대1로 공개 생방송 토론하자 이거예요.
예. 네. 네. 아, 예, 예, 예.
MBC 100분 토론 좋습니다, 저희는.
네. 근데 저희는 이제 시선 집중이기 때문에 시선 집중.
아, 시선 집중도 좋죠. 이게 연결이 세 개로 될 수 있으면은 하면 좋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저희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대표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국대학교수협의회 대표를 맡고 있는 최태호 교수였고요. 조성경 차관 측의 반론 요청이 있다면 언제든지 저희는 마이크를 내어드릴 수 있다. 이 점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